유치뽕짝 황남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먹을 거는 이야기하기 전에 오늘은 먹는 게 아니고요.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가 유튜브에 달린 댓글을 하나 봤는데, 우리 김두한님께서 딱 간단하게 9분 30초 먹토라고 쓰셔가지고, 처음엔 가끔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제 장난을 치셔가지고 장난치시는 댓글이 있어서 장난인가 하고 봤더니만 이분은 댓글 활동을 딱 요거 하나를 하셨더라고요. 그러니까 장난을 치신 게 아니었죠. 진심이었죠. 그래서 확인을 해봤습니다. 영상 일단 보시죠. 응? 응? 영상을 보면 충분히 그럴 수 있다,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저는 편집을 할 때 제가 입을 닦는 부분, 그리고 트름하는 부분, 그 부분은 제가 오버랩 효과라고 해서 흐릿하게 했다가 뚜렷하게 보이는 걸로 좀 자연스럽게 넘어가게끔 이렇게 편집을 합니다. 아마 그런 부분 때문에 약간의 오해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저는 대식가가 아닙니다. 제가 지금 간헐적 단식을 지금 1년 4, 5개월째 하고 있고요. 하루에 두 끼나 한 끼 먹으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많이 못 먹어요. 이게 위가 작아져 가지고 제가 많이 먹으면 살이 여기랑 목 부분이랑 여기 배 부분만 살이 찝니다. 그래서 대식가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더라고요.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한 3일 정도 해봤는데 바로 살이 찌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살을 찌는 게 싫어서 저는 EATING SHOW, 이팅 사운드까지는 좀 안 될 것 같고 eating show까지, 그러니까 먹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는, 최대한 맛있게 먹으려고 이렇게 최대한 해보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간에 아까 남겨드렸던 해명 영상 보시고, 그리고 제가 영상 뭐 대형 유튜버도 아니고 제가 영상을 백업을 잘 안 해놓습니다. 근데 저 영상은 제가 최근에 찍은 거라 안 지우고 있었거든요. 풀 영상을. 근데 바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<laughs> 대식가가 아닙니다. 유치뽕짝 황남자입니다. 예.